오랫동안 너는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한곳 없어지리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우리 삼 절은 여러분들이 찬양합시다. 죄의 깊은 자과 죄의 주님의 그 사랑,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주님의 그 사랑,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힘들고 지쳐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에 조용히 다가와 손잡아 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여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삼분의 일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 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맏 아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이며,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십일조의 십분의 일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곳간의 여러 방에 두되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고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할렐루야. 네, 오늘도 영상으로 이렇게 오후 예배에 참석하시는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기쁘게 드리라, 기쁘게 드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루하루 살면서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뭐가 필요하십니까? 그렇죠? 이렇게 옷도 필요하고 또 집에 필요하고 또 매일 먹을 음식도 필요합니다. 뭐라고 하죠? 의식주죠. 의식주가 필요합니다. 또 이것만 필요한 게 아니죠. 또 우리 이렇게 잘 살려면은 건강도 있어야 되고 매일매일 출근해야 출근하는 직장도 있어야 되고 또 가끔 어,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어, 친구도 있어야 되고 또 가족도 있어야 되고 또 여러분 뭐가 있어야 됩니까? 그렇죠. 뭐니 뭐니 해도 머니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실 여러분 이 필요한 것들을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게 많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우리 당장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있죠. 뭐 있습니까? 그렇죠. 햇빛. 그렇죠. 또 뭐가 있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거? 그렇죠. 여기 가득하지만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뭐가 있죠? 그렇죠. 공기가 있죠. 산소가 있죠. 그 산소가 있어서 우리가 숨을 쉬면서 이렇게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까지 아주 세심하게 채워주는 분이 계세요. 여러분 누굽니까? 그렇죠. 이것은 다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주셨습니다. 그리고 따지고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다, 그래서 아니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누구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당연히 그것을 믿고 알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 믿기 전에 어땠어요? 예수님 믿기 전에 이 사실을 알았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은혜를 받으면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죠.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의 삶의 많은 부분이 변화됩니다. 그러면서 깨닫게 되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다 누구 거다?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구나라는 그것을 깨닫게 돼서 무엇보다 물질관이 바뀌는 거예요. 아, 내 것이 아니고 다 하나님 것이구나. 내 것이 아니고 다 하나님 것이구나. 그러면서 하나님께 무엇인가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생겨요? 그렇죠. 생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잖아요. 그들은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싶어 합니다. 어떻게 그들이 예물을 드립니까? 우리도 그럼 어떻게 하나님께 물질, 예물을 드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기쁘게 자원해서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삼십이 절 말씀 보세요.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삼분의 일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아멘. 그렇죠? 백성들은 어떻게 규례를 정했어요? 스스로 스스로 자원했다는 거죠. 무엇입니까? 성전을 위해서 해마다 삼분의 일 세겔을 바치기로 결정합니다. 사실 그렇죠? 이 성전을 운영하려면 많은 물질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기꺼이 그것을 자원해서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작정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벽과 성전을 그 이스라엘 백성 다시 이렇게 재건을 했, 했잖아요. 그런데 이 눈에 보이는 성벽과 성전만 재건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마음도 재건했습니다. 마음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받으니까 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기쁘게 자원해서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 예물의 양을 보시고 그 예물의 어떤 액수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그 가운데 담긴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입니다. 본문에서 백성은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하기 위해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것인지 자발적으로 정하잖아요. 사실 이 성전세는 율법에 규정된 것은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원해서 결정합니다. 여러분, 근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복 받으려고 잘못된 동기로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면요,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겠습니까? 우리의 시간을 드리고 우리의 물질을 드리고 우리의 재능을 드리고 우리의 헌신을 드릴지라도 그것은 결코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작은 하나라도, 여러분 다 아시죠? 작은 하나라도, 하나라도 기쁘게 스스로 자원해서 하나님께 드리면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 받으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대개 세상에 다른 헛된 신들을 섬기는 사람들은 자신의 그 외적인 어떤 선행과 헌신 정도에 따라서 축복과 재앙이, 복과 화가 결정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마음의 중심이나 숨은 의도는 중요하게 여기시지 않으십니다. 그 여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 이렇게 외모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에요. 화려한 겉모습이나 어떤 경건은 어, 하나님께 별 의미가 없어요.
그런 복 받으려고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순수하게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예배 드릴 때, 물질을 드릴 때 우리가 복 받으려고 헌신하는지, 또 복 받으려고 잘 되려고 이렇게 드리는 건지 한번 여러분 돌이켜 보시기를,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가장 귀한 것을 구별해서 드려야 됩니다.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보세요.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하나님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맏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아멘. 백성들은 이렇게 여러 종류의 첫 소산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다짐을 하죠. 더군다나 삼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은 하나님께 이렇게 물질, 예물만 드릴 뿐만 아니라 또 뭐까지 드리기로 결정했대요? 그렇죠. 맏아들을. 와, 맏아들을 드린대요. 근데 물론 맏아들을 막 직접 막 바치는 게 아니고 대신 다른 희생물로 대체했지만요. 여러분, 처음 것은 얼마나 귀한 겁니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 하지만 그들은 가장 귀한 처음 것을 이렇게 가장 먼저 하나님께 구별해 드렸습니다. 이것은 신앙 고백이에요. 열매 맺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라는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난 것을 모두 하나님께 바치는 것은 모든 것은 다 누구에게요? 그렇죠. 하나님께 달렸다는 것을, 하나님만 믿는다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또 물질뿐만 아니라 맏아들을 드리는 것은 또 뭘 말하는 겁니까? 그렇죠. 생명까지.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백성이 처음 난 것, 가장 귀한 것을 드린 이유는 감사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하면요, 아깝지가 않잖아요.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그리고 성벽을 다시 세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하, 감격했어요. 사실 여러분 앞서서 보셨잖아요. 이 성벽을 재건하는 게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진짜 이것은 어떻게 할 방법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워주신 은혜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여러분 하나님께 왔음을 믿고 감사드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기꺼이 우리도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쓰고 혹시 남은 것을 그냥 어, 이거 좀 남았으니까 드릴까? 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없을까요? 없으실까요? 하나님은요, 다 갖고 계세요. 없어서 니네 예물 좀 드려라 그러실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아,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여러분 기꺼이 구별해서 가장 좋은 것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예물 드리는 목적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삼십칠 절 이하 말씀을 쭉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물과 십일조를 하나님의 전에 있는 곳간에 두기로 결정을 하죠. 그리고 이것은 성전 일을 맡아보는 레위 사람들, 뭐 제사장이나 문지기, 노래하는 사람들에게 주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실 이 사람들은 기업이 없잖아요. 땅이 없잖아요. 먹고 살 방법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한테 줬다고 이 예물이 그 사람한테 준 게 아니죠. 궁극적으로 누구한테 드린 거죠? 그렇죠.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 왜입니까? 그들이 있어야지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오늘날 레위인들이 누굽니까? 어떤 분들은 그래요. 목회자들이 레위인들이고 제사장들 아니냐라고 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죠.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 다, 여러분 모두 다 왕 같은 제사장인 줄 믿습니다. 이거 제가 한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에 나온 거 다 아시죠? 그래서 우리가 직접 누구를 통해서, 목회자인 저를 통해서가 아니에요. 누구 누구든지 직접 누구를 통해서요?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보혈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다 제사장들이에요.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목회자 없이 교회가 바로 세워지고 운영될 수 있을까요? 목사 없이, 전도사 없이 되겠습니까? 교회가 잘 세워지고 운영되려면은 목회자가 있어야 됩니다. 영적 지도자인 목회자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목회자들이 이 세상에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하려면은 여러분, 아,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그렇죠. 밥도 먹고 살아야죠. 옷도 사 입어야죠. 그렇죠. 그래서 예, 우리가 드린 예물 중에 일부를 나눠서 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려면 물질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이 정성껏 드린 예물로 목회자들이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그래서 어, 이 목회자들한테 드리는 물질 보고 월급이라고 안 하죠. 뭐라고 합니까? 사례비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목회자들도 이 분명한 이 사례비의 의미를 깨달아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 이 예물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건데 그 예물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그리고 또 교회가 잘 세워져서 그 교회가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하는데 쓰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바로 예물의 목적이 있습니다. 온누리 교회에서 사역하시다가 돌아가신 하용조 목사님 여러분 아시죠? 기도를 돌파하라라는 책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목사님 아는 분 중에 사업하는 분이 계신데 어, 독일에서 아주 비싼 그 기계를 들여왔어요. 그리고 돈을 빌려갖고 공장을 완공했는데 글쎄 완공하는 날요, 아, 불이 나버렸어요. 새로 지은 그 공장인데 기가 막히죠? 싹 다 탔어요. 하, 독일에서 그렇게 비싸게 기계도 들여왔는데 잿더미가 돼버렸습니다. 아, 그분은 불타는 그 공장을 보면서 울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제가 얼마나 하나님을 섬겼는데 아, 이 공장을 잿더미로 만드십니까? 원망했습니다. 근데 그 순간 그런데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네가 내 돈을 가로채지 않았느냐? 사실 그분은 어렵다는 핑계로, 또 이런 핑계로 저런 핑계로, 아, 나중에 드릴게요. 제가 잘 되면 드릴게요. 제가 좀 성공하면, 물질이 좀 넉넉하면 그때 십일조도 드리고 감사헌금도 드리겠습니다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음성이 마음속에 들려오니까 하나님 앞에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회개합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그리고서는 아, 예, 다 아시죠? 그 회사가 잘 되었습니다. 많은 물질 또 이렇게 벌어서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간증뿐만 아니라 숱하게 이런 간증, 비슷한 간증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핵심은 여기서 핵심은 물질을 하나님께 바쳐야 복받는다. 이게 핵심입니까? 아니죠. 핵심은 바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 바른 관계를 세우라는 거죠. 여러분, 사실 우리가 아, 이 세상을 살면서 물질 드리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사실 이런 표현 하잖아요. 아, 내 피 같은 돈, 내 피 같은 돈 그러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우리 대한민국 특히 자본주의 사회잖아요. 말 그대로 자본, 자본이 최고, 물질이 최고, 돈이 최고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은 보면 다 돈의 힘에 사람들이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좌지우지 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질 앞에 벌벌 떠는 게, 돈 앞에 벌벌 떠는 게 우리 사람이에요. 얼마나 연약합니까? 하지만 여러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우주 만물 만드시고 지금도 다스리는 분이 누구세요? 뭐라고요? 그렇죠. 바로 하나님이세요. 물질의 진정한 주인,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진정한 주인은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물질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물질이 없어서 드리, 저기 내라, 내라는 게 아니에요. 바치라는 게 아니에요. 물질을 드림으로써 내 마음이 담겨 있는 겁니다. 아, 내 모든 것은, 그리고 내 삶의 주인은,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바로 누구라고요? 그렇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는지, 물질을 드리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어, 또 예배도 드리는지 한번 여러분들 마음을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억지로 그냥 아깝지만 이렇게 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 들은 말씀처럼 어떻게 해요? 자원하며 기쁘게 가장 귀한 것을 구별하며 예물 드리는 목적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데 그것을 잊지 말고 분명히 또 명확하게 하나님께 물질을 드린다면, 예물을 드린다면 하나님께서는요 결코 우리의 삶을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선하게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물질 어떻게 생각하는지 돌이켜보기 원합니다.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 살지 않게 해주시고, 정말 이 세상을 지으시고 지금도 다스리시는 주인 되신 하나님께 정말 기꺼이 기쁘게 자원함으로 가장 귀한 것을 구별하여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 세상 살면서 우리 성도들 물질 때문에 또 세상의 여러 가지 염려 때문에 걱정, 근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과의 바른 관계 가운데 살아갈 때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